17번 문제 봅시다. 설탕물 문제네요. 소금물 설탕물 문제 이제 완벽히 풀 때쯤 됐죠? 근데 이거 한번 선생님이랑 보신다면요. 자, 얘들 설탕물 이렇게 섞어가지고 우리는 11% 설탕물 600g을 만들었어요. 그럼 최종 설탕물 600g은 가르쳐줬는데 얘와 얘의 설탕물이 얼마 들어있는지는 하나도 모르겠네. 그리고 뒤에 주는 힌트는 9%의 설탕물과 더 넣은 물의 양의 비율이 2대 1이랍니다. 그럼 선생님 요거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 먼저 9% 설탕물이 있고요. 여기에다가 16% 설탕물을 섞었어. 그러니까 둘이 합해주는 거고, 여기다 마지막에 뭐 했다? 물을 더 넣었습니다. 됩니까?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11%짜리 600g이 만들어졌네. 그러고 나한테 준 힌트는 9%의 설탕물과 더 넣은 물의 양의 비율이 2대 1이래요. 그럼 선생님이 물의 양을 xg 더 넣었다고 잡는 순간 9%의 설탕물의 양은 얼마가 되겠다? x라고 넣으면 얘는 2x라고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 여기는 2x만큼의 2xg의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설탕물이 들어가 있는데, 그럼 여기 16%는요 우리가 y라고 잡아주면 되는 거 맞을까요? 그럼 yg 이렇게 하고 이제 문제 풀러 갑시다. 자, 첫 번째 식은 뭘 찾을 수 있어요? 얘들 요 왼쪽에 있는 거 싹 다 합치니까 11% 600g이 만들어진대. 그러면 여기 있는 물들 다 합치면 얼마가 돼야 됩니다? 그렇지, 600이 만들어지면 되네요. 그러면 2xx니까 얘는 3x 더하기 y가 얼마입니다? 600이라는 거 하나씩을 찾아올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우리가 늘 찾던 거 있죠? 왼쪽 비커에 담긴 설탕의 양과 오른쪽 비커에 담긴 설탕의 양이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설탕량 또 구하러 갈까요? 자, 요 속에 담겨있는 설탕량은 얼마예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됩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담겨있는 설탕의 양은 얼마입니다? 100분의 농도 곱하기 요 설탕물. 자, 요 물 xg을 더 넣으면 여기는 설탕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지, 얘는 설탕이 없죠. 그럼 여기서 구해줄 설탕의 양은 없고, 그게 누구랑 같습니다? 11%에 담긴 설탕의 양과 같습니다. 저기 설탕의 양을 찾아주시면 농도 곱하기 설탕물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네요. 되겠습니까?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3x 더하기 y는 600은 변함이 없을 거고, 자, 밑에 친구식 좀 간단히 정리해 주십시오. 전부 다 100을 곱하고 시작하면 되는 거 맞나요? 그래 주시면 얼마입니다?
100 곱하고 또 전부 2의 배수도 보이네요. 2로도 다 약분시켜서 계산해주세요. 그러면 얘는 9x 더하기 8y는 3300이 돼야 되겠다. 그러고 요거 둘이 이제 연립해 주시면, 자, 얘한테 3배 해주고 우리 바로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x는 직접 계산하세요. Y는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넣은 물의 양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더 넣은 물의 양은 xg인데 얼마가 되겠다? 100g이라고 찾아줄 수 있겠네요.